우와, 여기 뭐야?
죽음과 아주 가깝지만 흔히 얘기하는 지옥이나 저승은 아니야. 지맥의 혼란이 많이 모인 곳일 뿐이지. 그러니까 안심하고 날 따라와. 환송의 장소는 바로 앞이야.
앞에 있는 이 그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특정 위치에 서면 전체적인 모양을 볼 수 있을 거야.
어, 예전에 비슷한 거 해봤잖아.
일어나!
헛! 야! 헛! 뭐야?
흩어져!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일어나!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당연하지. 이래봬도 경계인데 그렇게 쉽게 넘을 수 있을 리 없잖아. 아, 이걸 뭐라고 하더라? 최소한의 형식은 차려야 한다?
이런 상황에서 쓰는 말 아닐걸?
야호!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가자! 어? 헉, 헉, 휙! 그나저나 모험가 길드의 모험가라면 제자리 찾기 같은 거 잘하지 않나? 적당해 보이는 물건을 알맞은 장소로 옮겨봐. 파괴하거나 원소 반응을 이용해야 할지도 몰라. 쾅쾅!
잠깐, 설마 힌트 주는 거야?
가자! 가자! 야호! 어? 어? 야호! 어? 가자! 아! 일어나! 전파요원! 또 이거야? 어? 근데 개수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이, 모르겠어. 주변이나 더 앞으로 가서 찾아보자.
어?
응? 방금 왔던 데랑 똑같잖아.
아이, 드디어 넘어왔네. 이상한 공간 속에 갇혀버린 줄 알았다고.
그래야 함부로 들어온 사람이 겁먹고 도망가지.
더 이상 괴상한 것들은 없는 거지?
응? 이제 앞에서 뛰어내리기만 하면 돼.
뭐?
환송의 장소에 온 걸 환영합니다. 목적지가 바로 앞이에요. 엄청 흥분되죠? 그러니까 자유롭게 둘러보고 이야기해봐요. 이곳이 왜 특별한지 곧 알게 될 거예요.
손님? 미안, 좀 의외라서. 호두가 데려왔다니 안심이야. 근데 여긴 아무것도 없어서 대접할 게 없네. 난 난이라고 해. 여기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어. 얼마나 기다렸는지 나도 몰라. 다들 기다리면 고통스럽다지만 이곳에서 산책하고 이런저런 사람이랑 수다도 떨다 보면 그렇게 조급할 것도 없더라. 계속 기다리면 와줄까? 아닐까? 어찌되든 괜찮아. 난 기다릴 수밖에 없으니까. 하지만 너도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기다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새로 왔나? 잘됐군. 나도야. 경치가 이렇게 좋다니. 어두컴컴하고 차갑고 방향도 알 수 없는 곳일 줄 알았는데 이런 곳에서 마음을 정리할 수 있다면 더 바랄 것도 없지. <laughs> 처음부터 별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그나저나 요새 장씨 못 보셨습니까?
아, 장씨, 이제 그만 내려놓겠다고 하더군.
어, 그거 잘 됐네요. 이젠 어디로 갈까요?
궁금하면 같이 가보자고.
<laughs> 나중에요. 아직은 여기 좀 더 머물고 싶습니다.
해등절이야. 언젠가 직접 가서 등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등이 없어도 소원을 빌 수 있어. 엄마가 그랬는데 꿈을 큰 소리로 외치면 나중에 반드시 이뤄진대.
큰 소리로? 그럼 좀 창피한데.
누군가 먼저 외치면 네 목소리가 묻힐 테니 괜찮을 거야.
맞아. 그럼 동호 네가 먼저 해.
그럼 난 맛있는 요리랑 간식이 가득한 큰 식당을 차리고 싶어. 저런 고추치킨도 맨날 먹고.
<laughs> 정말 동호스러워.
왜 웃어? 그러는 넌.
당연히 돈 버는 거지. 사업을 해서 엄청 많이 벌 거야. 돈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고 얼마나 좋겠어? 맞아. 돈만 있으면 그 비싼 장난감 상자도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뿐이야. 한 사람당 하나, 아니 여러 개씩 살 수도 있어.
목석이가 부자 상인이 되면 난 돈 벌 필요 없겠네.
안 돼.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데. 너라도 같이 벌어야지.
난 나중에 명소등 만드는 걸 배우고 싶어. 그 엄청 큰 거 말이야. 소등 만드는 법도 배워서 최고의 장인이 될 거야.
와, 그럼 리월항에 안 가도 소등 날리면서 해등절 보낼 수 있겠다. 그래서 메모랑 대범이는?
난 아, 사라졌어. 제일 중요한 걸 못 들었네.
정말 그립군. 이게 우리 5명이 같이 보낸 마지막 해등절이었어.
벌써 오랜 세월이 흘러서 다들 어른이 됐네. 그때 외쳤던 소원들은 다 이루어졌으려나?
그 세 사람한테 가서 쉼표를 받아왔어. 동호 씨는 요리사, 목석 씨는 상인, 그리고 현명 씨는 소등 장인이 됐지.
그렇구나.
그때 한 말은 우리 모두 가슴속에 새겨뒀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켜야 할 약속이라며 말이야. 아무튼 일단 이 등부터 날리자.
자, 분위기 깨지 말자. 옛날 이야기 중이니까 우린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겠어?
아이, 분위기 깨지 말자는 말을 너한테 듣다니. 분위기 파악 제일 못하는 건 너 아니야?
그런가? 목표만 달성할 수 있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는지 아무래도 상관없잖아. 전에 말했듯이 왕생당은 처음에 장례와 관련된 일이 아닌 의사 비슷한 일을 했어. 마신 전쟁 땐 사방에 시체가 널려있고 전염병이 돌아 백성들은 고통 속에서 살아갔지. 죽음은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를 미친 듯이 삼켜갔어. 그때 왕생당이 생긴 거야. 보잘것없는 인간의 신분으로 오랜 세월 끝에 죽음을 몰아냈지.
정말 쉽지 않았겠네.
그 후로 또 오랜 시간이 흘러 리월항은 번영했고 모두 명예와 모랄을 쫓기 시작했어. 결국 눈이 돌아간 자들은 죽음의 유산에 손을 대버렸지. 마신의 자네가 인간 세상에서 기승을 부렸어. 자세한 건 생략할게.
어쨌든 그건 스스로를 파괴하는 것이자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거였지. 그 뒤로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 균형이 회복됐고 경계가 분명해졌어. 이렇게 오늘날 너희가 본 리월항, 왕생당, 그리고 내가 있게 된 거야. <laughs> 이건 전 당주들이 자주 해주던 이야기야. 내가 훨씬 맛깔나게 잘하는 것 같지만 얼마나 이해했는지는 너희한테 달렸어. 난 차라리 너희가 아예 못 알아들어서 왕생당은 그저 장례와 관련된 일을 하는 곳일 뿐이라고만 알았으면 해. 이 시대는 행운의 시대야. 하지만 생과 사가 이렇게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는 건 절대 당연한 게 아니지. 오, 시간이 얼추 다 됐네. 가자. 그들을 시작과 안식의 땅으로 데려다 보자고.
거기가 어딘데?
우리가 제일 처음 만났던 곳. <laughs> 아, 그냥 내키는 대로 지은 이름이야. 말끝마다 질문하지 말라고.